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구다사이 분신사바.
안녕하세요, 대신궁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저도 경험해보지 않은 분신사바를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저도 궁금하니까 진행해보고, 일단은 저는 솔직히 안 믿거든요, 분신사바라는 거를. 안 해봤기 때문에 생소한 거야. 그래서 이제 혹시 몰라서 일단은 제자들이나 일반한테 실렸을 때 이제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해요. <laughs> 저기 우리가 분신사바를 하기 전에 팀을 짜야 되는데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제이뽑기를 할 거니까 큰 언니부터 나와서 하나씩 뽑아요. 자, 자 뽑아서 좀 잘 보여주고, 세모에 동그라미 갈 거야. 얘 뭐야?
네모.
네모. 네모. 신선아. 이 중에 둘째 언니야. 다 몰라 안 모였으니까. 뭐야? 바로 세모. 세모예요. 자, 그다음에 천지와. 앉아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 다 틀리네 지금까지. 그 다음에 설현신당, 설현화. 아, 귀여우지 그랬어. <laughs> 뭐야, 네모. 저기 방울이랑 딱이다. 동자공이랑. 아주 그냥 안양팀. 자, 둘이 갔으면 저 가시고, 이제 우리 혜령신당.
아, 나 이게
세모가 누구야? 잠깐, 저기 신선아. 짝. 뭐 볼 것도 없네. 저 알아면 짝 여기네. <laughs> 자, 쫑.
표정 왜 그래?
천명이.
표정 안 좋은데?
동그라미 알아, 저기 천지화지? 짝, 짝 다 이제 알지? 짝짝짝짝 앉으세요, 짝끼리.
분신사바 분신사바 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구다사이.
바닥에 대고 있는 거예요. 오셨나요?
오셨나요?
남자인가요? 여기 지금 여기 오신 분 중에 아시는 분이 계신가요? 여기 계시는 분, 아시는 분이 여자분이신가요? 그러면은 남자분이신가요? 여기 계시는 분, 아시는 분이? 여기 남자분이 옆에 계시는데 여기 계신 분 나이가 20대신가요? 20대 누구 계세요? 손, 20대 손. 남자분 20대 손. 20대 두 분, 20대 손 두 분이에요? 아, 그럼 여기 남자분 20대가 두 분 계시는데 무당인가요? 그러면은 그 여기 우리 그러면 1000명이밖에 없는데 1000명이의 조상님이신가요? 그러면은 아시는 지인인가요? 사고로 가셨나요? 사고로. 교통사고인가요? 교통사고로 가신 분.
아우. 아, 나 차에 깔려 죽었어. 살려주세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아, 나 자매대 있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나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본인이 가신지도 모르고 가신 분인데, 자, 만신한테 너무 힘들게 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이번에 동자궁한테 말씀을 하시겠나요? 동자궁이 침착하게 얘기를 해봐.
말도 못하고 갔어. 누가 찾아주지도 않아. 나 좀 살려줘요. 나 좀 살려줘.
자, 야, 옷을 찢어, 옷을 찢어, 빨리 빨리 해. 빨리 옷을 찢어. 자, 그만 하시고. 자, 옷을 빨리 찢어. 그만, 그만, 그만. 자, 여기서 더 이상 안 돼서 잠깐만 안 돼요. 너무 힘들어해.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 너무 힘들어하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자, 놓고 여기까지만 진정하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애들 너무 힘들어. 애동들이라서. 자, 이제 진정하시고 더 이상 이제 저기 제자들이 여기서 휘둘리면 안 돼. 휘둘리면 안 돼. 본인들이 침착하게 눈 뜨고 눈 뜨고 눈 뜨고 편하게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고생도 했어. 여기까지 할게요.
아, 시작하는 거예요?
네. 시작해.
언니, 주문 외워요, 우리. 응.
자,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국대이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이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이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이 구다사이.
오이때 구다사이 분사바 분사
오셨습니까?
여자입니까?
혹시 여기 많은 분들 중에서 아는 사람이 있나요? 그러면은 10대에 죽었나요? 사고사인가요? 자살던 타살인가요? 아니면은 병으로 돌아가셨나요?
약 먹고 죽었나요? 토할 것 같아.
혹시 여기 지금 이 무당들을 통해서 본인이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자, 그러면 여기 둘 무당 중에서 어떤 분을 실려서 말씀을 하시던지 아니면 가시겠는지. 자, 그러면 여기 하나 여쭙겠습니다. 신선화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해령신당을 통해서 말씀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둘 다 힘들게 하지 마시고 신선아를 통해서 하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신선아한테 잠깐 실리셔서 본인의 그 상황을 말씀해 주세요. 그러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해령신당 힘들게 하지 마시고 신선아에 실리셔서 말씀해 주세요.
너무 토할 것 같은데.
말씀하세요.
내가 나쁜 짓을 당해서 너무 억울하고 억울해서 약 먹고 죽었어요.
근데 아무도 풀어주지 않으셨나 봐요.
그때 내가 너무 어렸고 내 손가락질만 하고.
자, 하시고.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만 이제 어떤 건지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하시고, 이제 가시겠습니까? 예. 자, 여기까지 가시고 이제 가신다 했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가려고. 안 간대.
자, 진정하시고 편하게 앉아, 편하게 앉고, 오늘 점심 받았어. 자, 둘 다 이제 내 몸에 실려가지고 이러니까, 저기 봉지가 가져왔다, 봉지. 물. 네. 신장님 잠깐 진정하고, 신장님 찾으시고 속으로 진정하고 잘했어. 그만 신장님 약 먹고 그냥 먹고, 자, 신장님 잡고.
뭐 약 먹고 나갔어. 어? 그러니까 뭐 약 먹고.
괜찮지? 괜찮지?
아니 처음 시작할 때 속이 너무 안 좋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예.
이.
네, 선생님도 오늘 분신사바 이렇게 처음 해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네. 처음에 반신반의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반인들이 하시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 무서웠어요. <laughs>
특히 설현 선생님한테 특히 강하게 실렸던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이셨어요?
네. 네. 아, 그냥 장면이 막 이렇게 차가 보이면서 바로 사람이 밑에 있는 그런 느낌이 막 오면서 그렇게 그냥 강하게 왔거든요. 그러니까 훅 온 거예요. 저한테 훅, 훅, 진짜. 갑자기. <clears throat> 근데 이거 하면서 저도 느낀 게 지금 초등학생들이 잘 모르잖아요. 근데 유튜브를 많이 보잖아요. 아이들이 이걸 안 따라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이거 없는 게 아니고 진짜.
정말 무섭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당인 저희도 하고 나서 이 가라앉는 게 시간이 좀 걸릴 정도로 굉장히 강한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일반인들 분하고 아이들, 특히 호기심 많은 청소년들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 분신사바를 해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어릴 때 저는 몇 번 해봐가지고 무당되고 나서 해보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커서 오랜만에 하는 거여가지고 진짜 이게 될까 싶은 것도 있었지만 하니까 솔직히 말하면 저는 재밌었어요.
그럼 어릴 때 해봤을 때도 실려본 적이 있으신 거예요?
한 번 있었어요, 한 번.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것 같지 않게 목소리가 바뀌어서 나왔다고 해야 하나?
그때는 어떻게 빼셨어요?
그때는 뭘 빼는 것보다 무슨 감인지 모르겠지만 그 종이를 태우면 나간다 해가지고 그냥 그 나갈 것 같아가지고 그 종이를 태웠었어요.
또 따라한다 일반인 그 말이야.
노래하던.
네.
그치?
근데 절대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일반인 분께서 하시면 잘못하면 허주시셔가지고 고생하실 수 있으시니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혜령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그 영가가 약을 먹고 죽어가는 그 때까지의 고통을 다 느꼈거든요. 너무 무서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살려준다고 했어. 여기가 원래 신기가 있구만.